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지금 3월 한 달 동안 저희는 커디터 콜라보레이션 CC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커디터 채널도 그렇고 CC도 더 알려줘야 되다 보니까 CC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CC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희 CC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이라 그래서 월간커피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커디터에서 커피의 진심인 카페와 함께하는 원두공구 형태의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이번 3월에는 밀양에 있는 스텝 로스터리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동안에는 스텝 로스터리의 원두를 다양하게 한 달 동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CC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스페셜 블렌드, 새학기 블렌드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한 파트너 카페의 하우스 블렌드, 허클베리아 같은 원두를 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는 싱글 오리진, 디카페인까지 포함을 해서 다양한 원두들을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의 특징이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200g부터가 아니라 100g 단위로도 제품을 판매를 하고, 구매를 하셨을 때 다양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사은품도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CC는 커피에 진심인 카페들을 정말 다양하게 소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정말 좋고 무엇보다 커피를 정말 다양하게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카페를 선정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커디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CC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